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아, 아이 비염 치료 완벽 가이드를 짧고 핵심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염은 코점막의 알레르기 반응으로 생기는 질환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재채기, 맑은 콧물, 코막힘, 코 가려움증인데요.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2주 이상 지속되면 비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 눈 가려움, 충혈, 두통까지 동반될 수 있고 심하면 부비동염이나 중이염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계절성 요인으로는 꽃가루, 연중성 요인으로는 집먼지 진드기, 곰팡이, 반려동물이 대표적이에요. 그럼 치료 방법을 볼까요? 첫째, 경구 항히스타민제는 콧물 재채기 가려움을 완화해줍니다. 둘째, 비강 분무 스테로이드는 알레르기 비염에서 가장 중요한 약물입니다. 이름은 스테로이드지만 몸에서 거의 분해돼 안전하고 임산부도 사용 가능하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꾸준히 써야 효과가 있고 내성도 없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코뻥 스프레이인 항울혈제와는 다릅니다. 항울혈제는 오래 쓰면 오히려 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또 면역치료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들이 비염을 방치하면 코 구조 변화와 얼굴형 변화까지 올 수 있으니 어릴 때부터 염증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관리도 필수죠. 환경관리로 공기청정기, 적절한 습도, 깨끗한 청소. 식단 관리는 알레르기 반응이 있다면 육류, 단 음식 줄이기. 결론적으로 비염은 원인과 유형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상담해 맞춤 관리 받으셔야 합니다. 참고로 비염, 축농증, 천식, 기관지염에 좋은 음식, 국내산 100% 최고 품질의 핵 작두콩이 필요하신 분은 작두콩 전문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